안녕하세요. 저는 GrooveGuitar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닉네임을 뭘로 해야 되지? 검은별이라고 할게요. <laughs> 네이버 핑스카페에서 검은별로 활동하고 있어가지고 일단 오늘은 정성하 군의 Strawberry Moon이라는 강좌를 이제 시작하게 될 거고요. 이제 첫 강좌라서 좀 어설픈 부분도 많이 있고 하니까 좀 문제 있는 부분은 댓글이나 메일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악보는 일단 따로 이제 저한테 요청 주시는 분에 한해서 보내드리기로 했고요. 요즘에 이제 스팸 댓글 같은 게 유튜브에서 많이 이제 문제가 돼가지고 이렇게 따로 요청 주시는 분에 한해서 일단 좀 드리도록 할게요. 나중에는 이렇게 좀 홈페이지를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기타 프로로 만드는 악보를 따로 이렇게 관리해서 홈페이지를 운영할 계획도 있고요. 일단 오늘은 인트로 파트하고 verse 파트를 좀 진행을 해볼게요. 서론이 길었네요. 자, 인트로 파트 이건데, 일단 제일 처음에 여기 악보 tab 보시면 중지하고 약지로 이렇게 1번 줄하고 3번 줄의 두 번째 칸을 눌러주세요. 일단 capo를 두 번째 칸에 꽂으셔야 돼요. 그 상태에서 이 capo가 있는 쪽은 이제 숫자가 없다고 생각하시고 여기부터 1번, 2번, 3번. 제 강좌를 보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tab를 보실 줄 아시는 분이라고 생각하고 진행을 할게요. 그래서 여기 두 군데를 누르고, 자, 이거를 세 개를 동시에 이렇게 치기도 하지만 이제 정성하고는 퀵 아르페지오라고 이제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를 빠르게 치면 이렇게 분산화음처럼 처리가 돼요. 그래서 좀 더 멋있게 연주가 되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 검지는 떼시면 안 돼요. 이 상태에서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4번 칸에 6번 줄을 이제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치면 됩니다. 그래서 하고 중지를 이용해서 2번을 처리하고 검지를 쳐서 이제 요 1번 다시 친 후에 슬라이드로 다음 칸으로 이동을 할 건데, 이때 이 손하고 이 손 두 개 다 붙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소리가 이렇게 풍성한 울림을 가질 수가 있겠죠. 다시 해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그 다음 마디, 2번 마디 이제 또 해볼게요. 똑같이 하고 1번 손가락으로 이동한 후에 저음 치고 여기 중지와 약지가 눌고 있으니까 얘네 둘로 이렇게 들어오면서 들어올 때 동시에 오른손을 쳐주셔야 돼요. 이런 느낌입니다. 다음 세 번째 마디. 세 번째 마디에서는 일단 C샵 마이너 7이라는 이제 코드를 쓸 건데, 이 C샵 마이너 7에서 이 새끼손가락이 그 인트로의 멜로디를 표현하게 돼요. 이거를 top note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이 약지가 이제 그 코드 치는 측면에서는 원래는 이제 눌러주는 게 맞지만 지금 여기서 치지는 않을 거예요. 악보상에서 지금 표시가 안 되어 있죠. 이 6번이. 정성하 군도 이거를 이제 이렇게 눌러 놓고는 이 줄을 실제로 치지는 않습니다. 들리는 소리로는. 그래서 이렇게만 이제 할게요. 이렇게 하고 5번을 누르면서 이렇게 두 개를 쳐주고요. 그 다음에 4번 저음을 괄호를 해놨는데, 이 괄호가 영상에서는 괄호를 이렇게 4번 치고 나서 또 이렇게 치는 걸로 또 따 이렇게로 보이는데, 실제 소리로는 여기가 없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실제 녹음하는 거하고 영상 이제 찍는 게 이렇게 따로 녹음을 해서 두 번 이제 해서 하다 보니까 이제 누락되는 부분이 생기기도 하고 이제 그렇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자유롭게 괄호는 이제 유령음이라고 해서 넣으셔서 치셔도 되고 빼고 치셔도 됩니다. 빼고 치시는 게 더 쉽겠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하이 코드로 이 4번하고 이 4번 두 개가 이렇게 눌러져야 돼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 근데 이때에도 얘가 하이 코드처럼 눌러져 있어야 다음 부분도 진행이 가능하겠죠. 하고 4 이렇게 hammering 하고 새끼까지 연결하면 이런 느낌이 됩니다. 다음 손을 떼면서 요 4번 하고 저음 두 개 같이 쳐서 이렇게 하고 5, 7번 이렇게 붙여놓고 치면 이런 느낌이겠죠. 이걸 코드로 이렇게 탁 누르실 수 있는 분은 3개를 한 번에 누르셔도 되고요. 시간 순서에 의해서 그냥 이렇게 누르셔도 되고요. 하고 얘네 둘은 이제 떼시면 안 돼요. 왜냐면은 그 다음에 나오는 A2/B 코드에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하고 새끼손가락 7번 넣으면서 엄지로 위에 이렇게 다시 해볼게요. 하고 잡아줍니다. 자, 이 잡는 거를 이제 percussive라고 하는데, percussive는 이제 따로 그 fingerstyle 테크닉 강좌를 열어가지고 tapping harmonics라던가 뭐 이런 tapping harmonics나 또는 뭐 palm nail attack 같은 거 또는 뭐 slap 같은 거 치는 거라던가 triple rasgueado라던가 이런 것들을 이제 강좌 하나씩으로 다뤄가지고 디테일하게 좀 이렇게 전문적으로 이야기를 해볼 생각입니다. 인트로 파트만 일단 오늘은 첫날이니까 먼저 이렇게 한번 다시 쳐볼게요. 둘, 셋, 넷. 이렇게. 제가 일렉기타를 지금 쓰고 있는데 이게 이제 집에서 늦은 시간에 이제 치다 보니까 통기타로는 도저히 이제 이웃집에 이제 민폐가 돼서 이제 일렉기타를 지금 가지고 하고 있는데, 나중에 이제 좀 더 좋은 기회가 되면 통기타로 이제 또 강좌를 이어가도록 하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번엔 통기타로도 좀 쳐볼게요. 아무튼 오늘은 일단 이 정도만 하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또는 이메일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